사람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은 언뜻 생각할 때 사람은 삼십 년이나 오십 년 기껏 많이 살아 백 년밖에 안 사는디 어떻게? 예. 무재무해로 우주, 우주라 하는 것은 둥글어 가는데 사람 농사를 짓는다. 사람은 오천 년, 육천 년, 한 만 년 전부터 사람 종자 씨를 뿌려가지고서 개개성성 자자손손에 지금까지 그 유전인자, 그 씨종자가 전해지고 전해져서 우리 몸뚱이까지 왔어. 사람은 인간의 그 생명의 뿌리가 어디냐 할 것 같으면 내 조상이요. 내 조상. 조상의 유전인자를 물려받아가지고서 내가 생겨난 게. 부모는 할아버지 할머니, 할아버지 할머니는 증조, 할머니 할아버지, 증조는 고조. 그렇게 해서 백 대, 이백 대, 삼백 대 이렇게 거실로 올라가서 그 혈통을 물려받아서 내가 생겨났어. 그렇게 해서 일 년의 가을철에 봄에 물견나서 여름철에 길른 그 진액을 전부 뽑아 모아가지고서 알킹이를 여물듯이 봄, 여름이라 하는 것은 가을철에 알킹이 하나 맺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 말이요. 만일 가을철에 결실을 하지 못한다고 할 것 같으면 봄, 여름이라 하는 것은 있어야 한 푼어치도 필요치 않은 과정이야. 마찬가지로 사람도 우주 가을 개벽에 인간 개벽, 인간 씨를 줄일 때에 쓸 자손 바르고 좋은 혈통 씨를 못 받으면은 그런 자손을 매듭을 하나 못 살려낼 것 같으면은 헛농사 짓는겨. 헛농사. 아, 천지도 헛, 헛짓하는 게고 수획이 없으니까. 그 조상도 그 혈통이 그냥 왔다 가는겨. 저 초목이 봄철서부터 생겨서 가을철에 알캥이를 못 맺고서 빈 쭉쟁이 만들어 놓고 집만 지어놓고서 그런 거 얼마고 있잖아. 그냥 건물 대버리고 마는 거. 음.